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꿈입니다. 자, HMM 뭐 오늘 좀 떨어졌는데 뭐 이거는 뭐 그냥 그러니 합시다. 예, 아직 뭐 이게 뭐 하, 근데 하루가 빠지긴 했어. 지금 삼 주라는 기대감. 근데 이제 그 메카시 그 하원 이거 잘 안 된 것 같더라고요. 물론 뭐 결론이 안 난 것 같은데 그것도 아쉽고, 근데 뭐 그건 됐고, 뭐 오늘 미국장이 떨어지면 어쩔 수 없는 거고, 예. 어쨌든 지금 HMM 같은 경우 오늘 그냥 여기서 놀았다, 이 정도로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역시나 뭐 뉴스 기사들이 나오는데 좀 재밌는 걸 내가 발견해가지고, 자, 이거 HMM 안 팔리는 세 가지 이유는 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뭐 이것 때문에 갖고 왔을 리는 없겠죠. 세 가지 이유 읊어봅시다. 첫 번째, 그쵸, 전환사채. 두 번째, 뭐였지, 높은 매각가. 세 번째, 뭐 불확실한 업황. 이거 세 개겠죠. 어, 당연한 거고, 이건 됐고, 지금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산업은행이 공고에다가 HMM 삼 개월치 평균 주가 해갖고 매각가를 설정을 했더라고요. 예, 그 설정한 가격이 어디 갔냐? 근데 바로 여기요. 공고에서 예시한 주당 이만 천삼백팔십사 원. 근데 잠깐만, 예시? 어, 예로 든 건가? 그러면 어쨌든 예로 든 건데, 어. 그러니까 하, 근데 이것도 뭐하다? 그러니까 이걸로 하면 이제 사조 이천오백 원인데 얘네들이 갖고 있는 것까지 다 하면은 칠조 오천억 원에 해당한다, 막 이런 얘기잖아. 어, 솔직히 뭐 다 알고 있었던 사실이지만 누가 사? 물론 나중에 뭐 얘가 십조를 벌어올 수 있다고 쳐. 근데 그 십조 벌 때까지, 어? 자, 내가 칠 점 오조 투자했어요. 칠 점 오조를 투자했는데 이제 얘가 쭉 시간이 흘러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얼마가 될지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일조씩 손해본다고 칩시다. 일조씩 손해가 봐요. 이게 언제 이제 또 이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뭐 십 년이 주기라고 했으니까 지금 한 이 년 지나시니까 한 팔 년 뒤라고 합시다. 팔 년 뒤. 팔 년 뒤에 해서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그래서 뭐 마이너스 팔조가 왔다고 쳐요. 이게 관리비나 뭐 이런 걸로 유지비로 마이너스 팔조가 왔는데 그래서 여기 이제 나타났어. 삐용 했어. 근데 이때 삐용 했을 때 얘가 예를 들어서 저번처럼 한 이 년 동안 뭐 예를 들어서 한 삼십조를 벌어다 준다 치자. 아니 이십조 벌어준다 치자. 어. 아, 이거 이러면 또 매력적인가? 내가 지금까지 투자한 돈이 십오조야. 십오조 해갖고 한 사 점 오조를 땡기거나 십삼 점 오조를 땡길 수 있으면 좋은 것 같기도 한데. <laughs> 근데 사실 그렇게 치면은, 어, 당연히 뒤에 탈수할수록 좋겠죠. 당연한 거 아니야? 십 년이라며 주기가 지금 이 년 됐어. 이 년 됐다고 여기야. 앞으로 지금 십 년 되면서 남았는데 차라리 한 팔 년 차 때 사던가, 어? 뭐 이 년 안에 될 수도 있잖아. 물론 뭐 딱 십 년 안에 항상 된다는 말은 아니겠지만, 나 이거 옛날부터 말했던 거긴 해요. 어, 어쨌든 누가 이렇게 사냐고 여기서 굳이 매력도 없는데. 근데 이때 가면은 이제 이 매물이 어떻게 돼? 매력적으로 바뀔 수가 있지, 에이치엠엠이. 근데 이제 문제는 뭐야? 이때 대체 가격이 얼마까지 떨어져 있을까 싶은 거지. 음.
그리고 이제 뭐 상환 얘기가 또 여기서 나오는데, 뭐 상환을 난 이거는 해야 된다고 봐. 어쩔 수 없어. 얘네 이거 전환하고 싶은 게 당연한 거예요. 산업은행이랑 해진공이랑 에이치엠엠 그거 전환사채 그거 얼마에 갖고 있습니까? 네, 주당 오천 원입니다. 지금도 에이치엠엠으로 대략 한 네 배 가까이 먹을 수 있어요. 무슨 말이야? 내가 일조를 빌려줬으면 전환한 다음에 팔아버리면 사조를 벌 수가 있어. 어, 이해돼요? 엄청난 거지. 좋은 거지. 그리고 구시도 있어. 명분은 항상 있어. 왜? 이 돈 가지고 이제 우리는 다른 좀 힘든 기업들을 도와주려고 한다. 이렇게 말해버리면 그만이니까. 어, 근데 이걸 바꾸는 순간 여기서 보다시피 지준율이 너무 높아. 그러니까 못 바꿀 거야. 내가 봤을 때 그 지금 컨설팅 진행 중일 거 아니에요. 예, 지금 다 결정돼가지고 이 컨설팅 진행된 사람들이 설마 이거를 전환하라고 할까 싶기는 합니다. 아닐 것 같아. 전환은 아니고 상환으로 갈 것 같고, 음. 그러면 조금 에이치엠엠이 한결 나아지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. 어, 싶기는 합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 약간 내가 두려운 거는 갑자기 든 생각이었지만, 비싼 이유가 뭐예요? 몸값이 비싼 이유는, 그렇죠. 지금 삼 개월치 평균이 여기잖아. 그러면 이게 간단하지. 삼 개월치 평균이 오천 원으로 가면은 어? 네 배 싸졌네. 자, 생각해보자. 십 년의 기간이야. 어? 한 여기가 이제 팔 년 차라고 치자. 지금은 다시 말하지만 이 년 차야. 이 년 차인데 지금 요때 사면은 어, 한 사 점 이오조를 줘야 돼. 어? 근데 아까 봤지만 팔 년을 기다려야 돼. 에이, 그냥 그 통계적으로. 근데 여기서 샀어. 그건 당연히 에이치엠은 존나 떨어져 있을 거예요. 우리가 그때 계산했지만 천 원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. 천 원 갔다고 치자. 그러면 이십분의 일이 되는 거지. 평균이 이제 이십분의 일이 돼. 어, 이거 얼마에 사는 거야? 어, 좀 이, 조금 이상한데 이천억 원에 살 수 있는 거야. 무슨 말이야? 여태 이천억 투자해서 기다리는 기간도 짧은데, 어, 이거 푸슉 해갖고 존나게 벌면 되는 거 아닌가? 그쵸? 어, 이게 합리적인 거 아닌가? 라고 생각이 들어요. 옛날부터 말했던 거지만 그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아무튼 에이치엠엠 뭐 매각이 되든 안 되든 뭐 매각이 돼야 돼요. 결론은 매각이 돼야 되는데 아마도 예, 멀어질 거예요. 멀어지고 멀어질 거예요. 대우조선해양처럼요. 얘가 한 십 년 걸렸다고 했나? 멀어지고 멀어졌죠. 네. 에이치엠엠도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아주 먼 미래가 되지 않을까. 물론 모르겠어요. 너 이제 여기서 근데 기사에서 아까 말했던 거는 이제 얘가 지금 너무 컨, 컨선에 꽂혀 있으니까 이제 그 엘엔지 어, 얘가 먹으면은 좋아진다 이런 말을 하거든. 왜냐면 이제 이쪽으로 컨선으로도 돈 벌고 이쪽으로 엘엔지로도 돈 벌고, 근데 당연히 이걸 사면은 몸값은 더 오르지 않을까요? <laughs> 음, 그러니까 참 뭐랄까 이미 끝난 거야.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이제 와서 산업은행이 무언가를 그 걔네들이 목표를 바꿨죠. 어, 올해 초에 얘기가 나왔던 건데 빠른 매각이 얘네가 이제 우선순위가 됐는데, 어, 그래서 이 빠른 매각을 하다 보니 결론적으로 뒤따라온 게 뭐였죠? 그렇죠. 졸속 매각이었는데 글쎄요, HMM 어떻게 될지. 음, 나는 뭐 뭐가 돼도 모르겠다 솔직히. 근데 졸속 매각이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. 근데 아 조금 불안한 게 아까 마저 말하면 이만 원에서 오천 원 된다고 그랬잖아. 뭐 예를, 예를, 예를 든 거지만 이거 혹시라도 산은이랑 해진공이 이유 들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, 무슨 이유냐면, 아 이거 뭐냐면 물량을 파는, 팔, 파는, 파는 그런 구실이라고 할까? 이해돼? 자기들이 갖고 있는 물량을 팔아. 물론 블록딜로 할 거예요. 장중에 팔지는 않을 겁니다. 장 끝나고 계약한 상태에서 팔겠지만 물량을 파는 직거래를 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. 솔직히 그 블록딜 할 때는 지금 주가보다 더 싸게 합니다. 합의를 보고 해요. 근데 여기를 만 원으로 합의 보고 팔아도 어때요? 네, 엄청나게 얘네들은 어차피 두 배는 먹은 거잖아요. 어, 이해되죠? 그래서 블록딜이 근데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면 이제 문제가 뭐냐, 어, 이 주가가 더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. 음, 아무튼 그런 불안함은 있다. 어쨌든 그렇고 이제 뭐 내일이랑 모레 중요한 것들이 발표되니까 잘 기억해 두자고요. 이때가 피씨이였고 여기가 에프오엠씨 회의록이었죠. 오케이, 빨리빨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시작. 우리나라 장은 괜찮았어요. 좋았네요. 아주 좋았고, 미국 장은 지금 뭐 또 모르는 상태, 알 수 없습니다. 어, 미국장 다우는 떨어졌네. 근데 요즘에 나 기술주가 잘 나간다 하더라고. 아무래도 이제 그 금리 인상에 피해를 가장 많이 받던 기업들이 나스닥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 나스닥에는 이제 스타트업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얘네가 뭐예요? 대출을 많이 받는단 말이야. 근데 그 대출 많이 받았던 애들이 그러니까 힘들었지. 그러니까 나스닥이 제일 크게 영향을 받았던 것처럼 이제 금리를 인상을 그만할 수도 있는 이 기대감으로 나스닥이 특히 잘 가고 있다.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. 고객 예탁금은 뭐 조금 늘어났는데 의미는 없는 것 같고, 신용잔고는 조금 줄었고 이것도 의미 없는 수준이고, 오늘은 개인들이 코스 거래소랑 다 나갔네요. 어. 근데 기관들이 좀 수급이 들어왔다. 외국인들은 코스피에서 나갔지만 코스닥에서는 들어왔고 뭐 의미 없는 겁니다. 뭐 여기까지 뭐 볼 필요 없고, 변동성 지수는 여전히 엄청나게 낮고요. 원달러 환율이 많이 떨어졌다고 들었는데 많이 떨어졌네요. 천삼백십이 원까지 떨어졌고, 유가는 뭐 그냥 그냥 저냥. 이거 금값도 웃기더라. 이거 금값도 막 최고가 간다 막 하다가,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여러분 그 요즘에 느끼는 건데, 이 전문가들 있잖아요. 월가도 마찬가지입니다. 다 전문가들, 어 얘네들의 반대로 가세요. 나는 테슬라도 존나 웃겨. 테슬라 이거 백육십 달러 되고 막 백오십 달러 되려고 했을 때 전문가들이 야 테슬라 이제 망했다, 이거 백십 달러도 가고 막 이런다고 했거든. 근데 지금 또 다시 오르고 있잖아. 어. 그러니까 아, 물론 뭐 단기적인 dead cat bounce일 수도 있긴 하지만 그냥 그 전문가들의 반대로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. 그냥 누가 말하든 반대로 가는 거지. 어. 내, 나 빼고 HMM 팔아야 된다. 나 내 반대로 가지 마. HMM에 한해서만큼은. 어쨌든 지금 뭐 보합이고 제이피모건이 하 팔았네.
아깝네요. 좀 들어왔던 창구는 어딘가요? 매수, 매도, 매수를 조금 누가 아침에 그만 했나? 유비에스 증권 뭐 딱히 딱히요. 자, 종목별 투자를 보게 되었을 때 개인들이 샀고, 어, 외국인들은 팔았고 기관들이 샀다. 뭐 의미 없고요. 어쨌든 좀 재밌긴 하네요. 기, 기관들이 들어와 있으니까. 근데 그 아까 봤지만 전체 장에서도 개-, 기관들이 많이 샀죠. 외국인들이 많이 나갔고. 오케이. 공매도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 뭐 공매도는 그냥 유지하고 있다. 어, 뭐 딱히 뭐 엄청난 그런 거 없지만 유지하고 있고, 대차거래 추이 같은 경우는 조금씩 늘고 있기는 하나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되게 낮은 편이다. 자, 좋습니다 여러분. 아무튼 에이치엠엠 결론을 내려볼게요. 아, 뭐 아쉽습니다. 하루가 갔습니다. 우리한테 주어진 이, 어, 거래일 한 십사 거래일 남았을까요? 모르겠습니다. 십사 거래일 동안 이만 사천 원을 다 해줬으면 좋겠는데, 어, 시장빨로. 아, 이거 메카시 때문이었을까요? 빨리 이것도 좀 끝나고. 근데 이제 뭐 아무래도 이제 내일과, 어, 모레 나오게 될 그 자료들이 난 개인적으로 좋게 나올 것 같아. 특히 이거 회의록. 왜냐면 회의록이 좋게 나올 거라 생각드는 이유는 그 뉴스에서도 이미 발설이 되었지만, 어, 연준 인사들 중에서 이제는 금리를 동결하자라고 하는 특별, 특별한 애들이, 가진 애들이 그렇게 말했대잖아. 근데 그 불러드 형이 요즘 좀 재밌더라. 불러드 형이 또 오늘 말을 했다고 그러죠. 한 오 퍼센트 포인트 맞나? 어, 오, 오, 아, 아, 이렇게 하면 안 돼. 영 점 오. 아닌가? 영 점 오를 더 올려야 된다 막 이런 말을 했다고 하거든요. 근데 이 형이 한 몇 주 전, 한 한 주 전 바뀌었었거든. 이제 금리 인상 그만해야 될 수도 있겠다 했는데 애가 또 오늘 갑자기 매파로 바뀌었어. 무슨 상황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 언제 해주셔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